아, 스킨 먹기지? 우리 한번 그거 해볼까? 이심전심 해볼까?
어, 오케이. 그냥 아무거나 끼고 와서 맞는지 한번 확인.
어, 맞아. 우리 텔레파시 확인.
어, 나 그
한비 들어왔어?
잠시. 어, 야, 근데 나 꼈어. 어디야, 여기. 아파요, 아파요. 아파요, 여기 어디예요?
잠깐만.
여기 어디야?
오케이.
야, 죽는다,
아이고, 걸렸어?
아!
죽는다, 죽는다, 죽는다.
안, 안 통, 안 통했어.
<laughs> 아, 우리 둘이 안 통했어.
죽는다.
아. 램.
아!
<laughs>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아.
짠! 아야! 뭐야?
뭐야?
아, 뭐야.
교복 입고 왔네? 다 다르네. 아. 이심전심 한 번 더 하실?
오케이?
야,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, 지금 한 번 더
한 번 더?
한
해.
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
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.
네.
가보자, 가보자. 나, 나 숨어, 나 숨어 있음, 나 숨어 있음.
들어가자, 들어가자, 들어가자.
나 숨어 있음, 나 숨어 있음.
어, 나 숨어. 어, 동시에, 동시에 나오는 거야. 채연이 오면은.
어.
자, 아, 여기 나 있어! 아!
아, 얘 야!
아, 진짜! 아! 아, 뭐야, 이게!
얘 너 뭐야?
진짜.
<laughs> 한비 왔다.
아, 잠시만.
아, 한비 인간이다.
미 킹카다.
나 왜 인간이야?
나 얼굴 어때?
너 얼굴?
못생겼어.
굉장히 눈사람 같아.
고마워.
칭찬임? 아!
<laughs>
그니까.
오, 삼, 이, 일, 야호.
어, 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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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된다.
어!
우와.
응.
아, 뭐야 이거 어떻게 점프하고?
이걸 못하네?
아니, 너가 해봐.
했는데?
했다고?
어, 쉣.
안녕. 안녕, 얘들아.
축하.
<laughs>
나 왜 안 돼?
한비 올라오면 쳐야지. 한비 올라오면 쳐야지.
한비 올라오면 쳐야지.
아니, 그건 보통 이제 그 잘해서 가능성 있는 사람이나 치는 거지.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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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리자, 때리자, 때리자.
아니요? 님 잘하잖아요. 아.
<laughs>
때리자, 때리자, 때리자.
아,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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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 아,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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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점프해야지, 점프해야지. 왜 점프 안 해?
어, 진짜. <laughs>
마음이 급해. 나 그래서 점프를 그 멀리서 안 하고 가까이서 했다가 떨어짐.
어, 미안, 아, 이거 미안.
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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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.
아, 몰랐어, 몰랐어. 아, 여기 있는데.
어?
아, 여기 있는데. 너무 어.
어? 마크 렉 많이 걸려. 한비, 안녕.
아니, 씨, 발판이라도 밟게 해달라고. 어메?
<laughs>
뭐임? 재윤아, 나 바깥 세상을
아이씨, 어떡해.
니가, 니 혼자
아니, 아, 나 혼자, 아, 나 혼자 떨어진 거야?
너 혼자 떨어진 거야.
아, 아, 그런 거야?
어.
분명 어떤 애가 민 거 같은데?
아, 그러니까 민정이 민 거 같다니까, 이게.
어, 내가
눈
어디로 가?
알려줄게, 한비. 도와줄게.
아니, 씨, 어디야? 어디야?
어, 내가 도와줄게, 한비.
말하지 마.
내가 도와줄게. 나 따라와 봐봐. 여기서, 여기 끝부분에서, 이러, 아이고. 저기, 사, 사다리.
뭐 실화임?
어,
빨리 빨리.
아, 지,
진짜 우리 유튜브 닉네임 바꿔야 될 것 같아. 인턴크루가 아니라 인턴크루의 성장기로 바꿔야 될 것 같아.
윤상기.
어. <laughs>
아, 근데 인턴이잖아. 인턴 맞아. 인턴 맞아, 우리.
맞아, 우리 인턴이야.
인터넷 원래 못해.
인턴에서, 맞아. 인턴은 좀 어리버리한 법이야. 진짜?
응. 빨리 와.
응? 할 수 있어.
아, 렉, 아니, 렉 걸려.
빨리 와.
아니, 렉 걸리긴 해, 약간.
아니, 아니.
약간 뚝뚝 끊겨.
야, 야, 눈사람 내 걸려 떨어졌다.
아씨.
사다리 미친 거사.
둘, 딴, 딴, 뚠. 아! 재윤아, 우리 선인장 때문에 못 갈 것 같아. 에엑.
아닌데, 쉬운데. 너네 길을 잘못 가고 있는 거 아니?
되게 곡,
아, 여기서 바로 저쪽으로 가는 건가? 설마?
어? 진짜?
그 그
어, 맞는데?
뭐,
벽 너머로 가야 되는데 벽 너머.
야, 바로 여기로 가는 거네.
어, 돼? 어?
아 잘못된 길로 가고 있었네 쟤네 둘이. 사람들 왜 이런
눈사람은 불에 약해.
맞아, 난 불에 약하다고.
불사람.
하하하.
불사람.
불짐승이 있지.
<laughs>
불짐, 어메!
걔는 불에 강해. 아이고, 안녕.
걔, 걔는 사람이 아니잖아.
<laughs> 짐승이야.
나 컨트롤을 못 누른다, 얘들아.
<laughs>
눈사람 됐다 저기.
컨트롤 못 누르다 눈사람이 되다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전 눈사람인데요.
아, 쉣.
<laughs> 아 나 왜 갑자기 파란색 못하지?
아, 너 떨어지니까 나도 떨어졌어.
내 탓을 돌리지 마.
핑계, 핑계 지리네.
핑계 지리네.
아니, 살짝, 살짝 그거지. 전염 같은 거지. 하품 전염도 있잖아.
나비 효과야?
음,
나비 효과.
어 옆구리가 간지러워. 긁었다.
와우.
되게 티엠아이 뭐죠? <laughs>
<laughs>
<laughs> 진짜 엄청난 티엠아이다. 채연이가 옆구리를 긁었다. 야,
<laughs>
옆, 어,
적어둘까? 칠월 이십삼일 오후 열한 시 채윤이가 옆구리를 긁었다.
열한 시야 벌써?
응.
어.
숙제 미리 해놔서 다행이다.
무슨 숙제?
수학 숙제.
수학?
응.
수학? 수학?
어, 수학,
삭, 삭?
수학?
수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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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학.
누가 점프맵 하자 했냐?
<laughs>
내가.
아니 뒤돌아서니까 눈사람 있는 게 개웃기네.
내가.
<laughs>